네, 안녕하십니까. 다잘드립니다. 이월 이십일일 어, 금요일 프라이데이입니다. 자, 이제 스타트 시작해 보겠습니다. 콜은 그냥 조금 조금씩 뜨는 것 같습니다. 금요일이라 좀 뜨겠죠. 오늘은 카카오 아예 어플을 끄고 어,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뭐 늘 있어도 뭐 없는 듯한 어플이지만 그래도 아예 꺼놓고 어, 카카오 없이도 어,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서 일단 진행해 보겠습니다. 여덟 시 반인데 아직 콜은 미미하네요. 남가좌는 가면 좀 거시기 하고요. 등촌동 야 오천 원 만원 조금 여기 아쉽네요. 자, 여기서 이제 하나 이제 골라서 이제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첫 콜 받았고요. 아, 역시나 아, 일산 쪽에 가고 싶었는데 김포하고 그쪽은 역시 원하면은 콜이 안 뜨더라고요. 아, 그 하계동도 사십 케이까지는 없고 거의 다 사십 케이에서 오십 케이짜리가 보기가 힘드네요. 진짜 용인 마북동도 뭐 사십 케이 뭐 막 이렇게 쉽지 않은 그 단가네요, 오늘은요. <laughs> 금요일 아직 초반이라 그런가? 아무튼 뭐 한 십 분, 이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. 어, 여기서 의정부 가는 거 찍었고요. 의정부에서 사십오 케이 뭐 법인이라고 돼 있는데 그래도 영재를 위해서는 어, 하계동보다 의정부가 낫지 않을까. 아, 그래서 의정부 출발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어지간히 콜이 짝짝 저건 없네요. 네, 콜마너. 여기도 전에 또 왔던데 출발 동시에 왔던 그 단골 손님이시네요. 아, <laughs> 아, 알, 알아보시더라고요. 아, 여기서 콜은 뜨는데요. 어, 조금 더 그 콜밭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멀리서 뜨네요. 어, 여기서는 뭐 외곽을 타니까 근 한 사십 분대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. 신시가지로 이동. 역시나 의정부 삥, 양주, 어, 남양주시, 어, 양주 옥정 이렇게 뜹니다. 어, 방학동 하나 뜨고요. 방학동 이십 케이는 그냥 패스했습니다. 들어가서 또 시간 벌 것 같아서요. 일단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여기 난이도가 높은 의정부 신시가지는 왔는데요. 일단 아직 시간은 있으니까요. 어, <laughs> 오뎅 하나 먹고 가야겠네요. 출출합니다. 네, 오뎅 먹고 <laughs> 조금 기다렸는데, 어, 편의점에서 음료수 하나 마시고, 어, 콜이 하나 잡혔습니다. 빨리 탈출해야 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 느낌이 영 안 좋네요, 오늘.
어, 기사님들 많으시고 칠십 명. 하계동, 어, 출발하겠습니다. 이십오 케이에 어, 로지가 싸졌습니다. 자, 앞에서 탈출합니다. 진짜 삥만 한 이십 개 이상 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양주 쪽, 아, 거의 이쪽 콜이 구십 퍼센트입니다. 하계동 한신이시죠?
네.
네, 하계에 도착했습니다. 뭐 이십이 분 걸려서 왔고요. 문제는 이제 하계가 문제인데요. <laughs> 의정부도 문제 심각하지만 <laughs> 하계도 문제 심각합니다. 어, 저쪽에 하계역 쪽으로 걸어 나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아, 아직 뭐 열한 시 이제 뭐 됐으니까 뭐래도 하나 뜨겠죠. 네, 공릉동 버스 이동 하계동에서요. 어, 여기서 한 십 분, 이십 분 기다려봤다가 없으면 저 화양리 쪽으로 나가볼까 이래저래 고민하는 더 와중에 <laughs> 콜이 떴네요. 그래도 여기 보니까 의정부가 이십 케이 하나 뜬 거 있어서 그거는 안 눌렀고요. 민락동인데 이십 케이까지 좀 심한 가격이네요. 어, 이십오 분 이상 걸릴 텐데. 여기 그 다음에 강남역으로 찍혔네요. 이십오 케이에 어, 강남역 안 그래도 열받으면 강남 갈라 그랬는데 <laughs> 저 길 건너 저쪽에서 출발하는데요. 일단 잡았습니다. 그래도 강남 갔다 들어오면 될 것 같은데요. 네.
일 층으로 올라가셔서 나와서 바로 강남역이에요.
네.
빨리 가실 거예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, 강남 쌍용 플래티늄 내렸습니다. 여기 바로 뭐 강남역 바로 앞이래요. <laughs> 어, 나오자마자 아, 여기서 다행히, 어, 재수좋게 강남이 들어왔는데요. 지금 어플을 못 켜고 있습니다. 한번 켜봤는데요. 엘리베, 엘리베이터 나오면서 와, 콜창이 그냥 터졌습니다. <laughs> 이 시간이 금요일이 늦은 시간에 좀 터지긴 하는데 열두 시 이제 피크타임 이제 돼서, 어, 여기서 이제 하나 잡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아, 의정부 하나 눌러, 눌렀는데요. 사십사 케이. 아, 안 눌러졌습니다. 아, 네 번째 콜 <laughs> 잡았습니다. 아, 복귀콜을 잡으려 했는데 역시나 복귀콜은 쉽지가 않네요. 강남역 사거리고요. 아, 여기서 구리시 수택동, 어, 쪽으로 잡혔는데요. 삼십오 케이에 아, 콜마너 잡아, 저, 싸졌습니다. 여기서 한 십 분 정도, 어, 대기했는데요. 어, 확실히 콜은 많이 있으나, 아, 제가 원하는 딱, 아, 의정부도 있었는데요. 사십 케이라 머뭇거렸는데 조금 사십오나 오십이면 가려고 했었는데, 아, 확실히, 어, 어, 원하는 가격에 원하는 착지는 어려운가 봅니다. 아, 딱 콜은 엄청 떠댑니다. 그러나, 어, 뭐 광주 이쪽, 호평, 어, 뭐 성남, 어, 분당 이쪽은 좀 많이 뜨네요.
또 분당 뜨네요. 아, 그래서 또 강남, 광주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예, 덕천 아파트로 가면 되죠? 예. 네, 수택동 도착했고요. 구리 꽃길이네요. 어, 여기 앞에 어, 천천히 걸어가면서요. 아, 여기서는 복귀콜을 그냥 어, 있으면 뜨면 좋은 거고, 안 뜨면 뭐 여기서 그냥 택트를 하던가 셔틀을 하던가 뭐 있는 대로 들어가 봐야겠습니다. 어, 내일이 또 토요일이라 조금 기대해 봤는데요. 아, 여기 구리도 뭐 <laughs> 들어오면은 뭐 피크 타임에도 콜을 잘 못 잡는데 뭐 기대는 안 하고요. 여기서 한 번 더 그냥 어, 집에 가는 겸사겸사 어, 왔습니다. 학동 사거리 나가자고 신사동 가자고 하시는 분 택트를 하자, 하자고 하시는데 <laughs> 저희 그럴 여력이 없습니다. 네, 셔틀에서 왔습니다. 아, 버스 타는 것보다 어, 셔틀 하면은 집이 더 가까워서요. 어, 셔틀로 왔습니다. <laughs> 아, 버스비보다 훨씬 더 셔틀이 싸서 좋네요. 아, 일단 뭐 기사님들 거기에 셔틀에 한 열 명 같이 타서 왔는데요. 아, 다들 뭐 복귀하시는 건지 뭐, 뭐 여기 강남 가는 버스 쪽으로 타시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수택동에는 콜이 없다. 어, 그냥 다 퇴근각인 것 같습니다. 아, 저도 일찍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고, 거기서 뭐 삥 기다려 봐야 뭐 복귀콜 뭐 뜨면 다행인데 안 뜨면 시간만 죽으니까요. 여기서 그냥 마치는 걸 하겠습니다. 아, 오늘도 하루 어, 고생들 너무 많으셨고요. 아, 이제 추위도 다음 주면 조금 풀릴 것 같으니까 경기도 같이 좀, 좀 풀리길 바라는데요. 어, 내일 또, 어, 건강한, 어, 좋은 모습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어, 시청 감사합니다.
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? 어? 야쿠자 어디 가서? 야야, 아가리 또 고자이마스.